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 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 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38절 함께 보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그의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셉에게 정탐꾼으로 오해받은 형들이 정탐꾼이 아니라는 사실을 밝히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애굽 땅에 간 것은 곡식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구하려고 했던 곡식은 얻었지만 함께 갔던 시므온은 아버지의 집으로 함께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정탐꾼이라는 오해와 동생 시므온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다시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이 요셉의 형들의 마음과 갈립니다. 요셉도 잃어버리고 시므온도 잃어버리고 베냐민까지 잃어버린다면 야곱은 이제 스올로 내려간다고 말합니다. 아들 하나를 잃은 것도 슬픈 일인데 셋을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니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차라리 낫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정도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는 아들을 잃고 싶지 않은 야곱, 인간적인 아버지의 마음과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먼저 인간 야곱은 아들을 더 이상 내어주지 못합니다. 애굽에서 곡식을 싣고 돌아온 요셉의 형들을 통해 아버지 야곱은 지난 애굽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전해 듣게 됩니다. 애굽에 가서 곡식을 구해오겠다 하여 아들들을 보냈더니 애굽에서 정탐꾼으로 오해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요셉인 것을 알지 못했던 요셉의 형들과 야곱은 곡식을 얻은 것과 것은 고사하고 각 사람이 가지고 갔던 돈 뭉치가 도로 자신들의 곡식자루에 있는 것을 보고 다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상황이 요셉의 형들이 애굽의 정탐꾼으로 오해를 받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와중에 곡식을 사기 위해 들고 갔던 돈 뭉치마저 자루 속에서 발견되었으니 두려움은 더 커졌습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베냐민까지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니 더 두려웠을 것입니다. 과거 야곱은 사랑하는 요셉을 잃어버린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잃은 것은 굉장히 큰 충격일 것입니다. 그런데 또 아들을 잃어버리게 될 상황이 오니까 지난날의 아픈 기억이 다시 야곱에게 큰 시험거리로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 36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더 이상 요셉을 잃었던 지난날의 아픔과 같은 고통을 다시 겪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떤 부모라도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의 형들이 누명을 벗기 위해서는 베냐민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야곱은 완고하게 거절하고 있습니다. 37절에 르우벤이 베냐민을 다시 아버지에게로 데리고 오지 않는다면 자신의 아들 두 명을 죽이라고까지 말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야곱은 인간 아버지로서 다시 아들들을 잃고 싶지 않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자기 아들을 내어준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가서 독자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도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이삭을 대신하여 숫양으로 번제를 드리게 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순종하는 아브라함과 같은 아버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의 큰 섭리를 보지 못한 채 인간적인 마음에 아들의 생명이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 마냥 베냐민이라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안다면 걱정과 두려움에 앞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믿음이 야곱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뿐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완강하게 아들을 내어줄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독생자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말씀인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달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내어주시는 것은 야곱이 베냐민을 내어주는 것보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내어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죽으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십자가 죽음의 사건입니다. 야곱이 아들들을 향한 사랑은 베냐민을 내어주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향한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시므온을 되찾기 위해 베냐민을 내어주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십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야곱을 다시금 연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언약을 위해 인간적인 집념에 사로잡힌 야곱을 다시금 다루시고 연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자신을 의지하고 여전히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인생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으로 변화시키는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야곱뿐만 아니라 야곱의 형들까지도 지난날의 죄를 회개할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죄를 용서함을 받습니다. 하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함도 끊어졌던 관계가 회복되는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야곱의 집안을 다시금 애굽에서 무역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길 원하십니다. 반대로 야곱은 몸부림을 치며 자신의 열심을 다해 자기 자신의 생명과 아들들의 생명을 자신의 힘으로 구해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하나님은 옳고 사람들은 그릇 행하여 살아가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야곱에게 필요한 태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야곱에게 이러한 상황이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순종한다면 더 온전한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면 더 큰 어려움, 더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야곱과 요셉의 형들의 인생은 참된 평안과 만족이 없다는 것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반면 순종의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과 평안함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또한 알려줍니다. 오늘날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계십니까? 내 방법을 고집한다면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면 회개하고 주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광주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 뜻 이루며 살길 소망합니다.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만 좇는 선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